두 다리 골반 넓이, 양팔 어깨 넓이. 자, 그대로 허리를 천천히 내리시면서 시선 정면. 허리를 둥그렇게 마셔서 시선 배꼽. 숨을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다리 살짝만 모아 놓으시고요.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왼다리 양손 사이에 갖다 놓습니다. 그대로 왼손으로 왼 무릎을 짚어서 바닥으로 천천히 올라오셔서 자, 오른팔을 위로 시선 오른손끝 바라봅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바닥을 짚어놓습니다. 자, 오른다리를 뒤쪽으로 쭉 밀어냅니다. 허벅지가 바닥 가까이 갖다 놓으시고요. 왼손을 무릎 안쪽으로 두셔서 자, 왼쪽 다리를 바깥쪽으로 밀어낼게요. 그대로 무릎 구부려서 올라오시고 자, 왼다리 뒤로 갖다 놓습니다. 이번에는 오른다리를 양손 사이에 갖다 놓으시고요. 자, 오른쪽 팔꿈치로 오른쪽 무릎 쪽에 갖다 놓고 자, 왼팔을 위로 올리셔서 시선 손끝, 가슴을 활짝 열어봅니다. 그대로 팔 내리셔서 바닥 짚어 놓으시고요. 자, 왼쪽 다리를 뒤로 쭉 밀어서 가능한 허벅지가 바닥 가까이, 오른쪽 무릎 바깥쪽으로 밀어냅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다리 뒤로 갖다 놓으시고요. 자, 두 다리 역시 골반 넓이, 양손 어깨 넓이, 두 발끝 세워 놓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살짝 들어봅니다. 천천히 내려놓으시고요. 자, 다리를 모아놓고 양손 그대로 어깨 넓이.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를 위로 들고 천천히 발끝 바닥 가까이 내리셨다가 다시 위로 올립니다.
다시 내리고 내쉬는 숨에 다시 올리고, 자, 왼팔을 앞으로 천천히 내려오셔서 다리 내리고, 자, 내쉬는 숨에 왼다리 엉덩이 높이 발끝 바닥 닿기 직전까지 내리셨다가 다시 위로 올리고 살짝 밑으로 내리셨다가 다시 위로 올리고, 자, 오른팔을 앞으로 천천히 팔 내리고 다리 내려놓습니다. 팔을 조금 앞쪽으로 끌어당기셔서 두 발끝 세워 놓으시고요. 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엉덩이를 하늘 높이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돌아오셔서 다시 무릎 바닥 내리고, 자, 골반 넓이로 다시 열어놓습니다. 손끝끼리 안쪽으로 감으셔서 마주보게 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를 천천히 내려볼게요. 엉덩이 그대로 유지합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돌아오셔서 손끝 그대로 다시 정면.